오늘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. 예전에 한 성도님이 추천해 준 웹툰이 있었는데요. 조석 작가의 마음의 소리라는 웹툰이었습니다. 목사님, 그건 꼭 보셔야 됩니다. 그걸 봐야 요즘 시대의 그 마음들이 뭔지 또 그 사람들의 그게 뭔지 좀 알려줄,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. 뭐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몇 회 이렇게 보다가 제가 웹툰을 꾸준히 보는 게 습관이 안 돼 있어서 <laughs> 그런지 몇 번 보다가 이제 말았는데, 저는 그 제목이 아직도 참 인상적이었습니다. 마음의 소리. 그 실제로 그 웹툰의 내용을 대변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그걸 보지를 않아서. 그런데 그 제목은 저에게 제 나름대로 그 제목이 좀 인상적으로 들어왔던 것은 이 사람들마다 다 마음의 소리를 가지고 있는 것 아닐까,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는데요. 우리가 입으로는 말하지 않지만 사실 우리의 마음에 가지고 있는 소리가 있다는 거죠. 아니면 입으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 내 마음은 다른 소리를 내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가려져 있는 소리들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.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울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? 오늘 본문에서는 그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소리가 실제로 입으로 나오게 되는데요. 오늘 본문에 이 사울이 왕으로 세워질 때 처음의 상태는 십칠 절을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. 그러니까 스스로 작게 여길 때, 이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? 겸손할 때. 아, 내가 그 자리에 설 만한 자가 아니죠 라고 여길 때 그는 한 지파의 머리가 아니라 한 나라의 왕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거예요. 작게 여길 그때에 하나님께서 세우셨다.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세우는가를 오늘 본문의 시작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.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들, 또 우리는 죄인에 불과하고 아, 우리를 사용하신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고 우리를 붙드신다. 또 나 같은 사람을 이 귀한 주의 일의 동역자로 부르신다. 어떤 이런 겸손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늘 사용하세요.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가지고 있는 믿음의 고백이 무엇입니까? 나 같은 죄인을 살리셨다. 나 같은 죄인을 부르셨다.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의 귀한 일에 사용하셨다. 이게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첫 출발이고 고백이죠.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불러서 사용하신단 말이에요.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지금 사울의 마음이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오늘 이 내용을 쭉 읽을 때 결국 사울의 문제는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선택과 결정이 더 위에 있죠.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지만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뜻이, 나의 생각이, 나의 원함이 더 위에 있단 말이에요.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이제는 그 말씀보다 더 커져 있고 더 위에 있는 모습이 되어버린 것이죠. 그래서 너무나 잘 알려진 유명한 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책망하며 했던 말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책망하며 우리의 마음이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. 사무엘이 이렇게 사울을 책망했을 때 사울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? 이십사 절에 보면요, 제가 범죄했습니다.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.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. 그런데 제가 범죄한 이유는 이것입니다라고 뭔가 변명을 하는 것 같다가 분명히 내가 범죄했습니다라고 회개하는 것 같지만 결국 삼십 절에 가보면요, 이 사울의 요구가 무엇인지가 너무나 선명하게 나와요. 이것이 그의 마음이 가지고 있던 그런 소리들일 거예요. 삼십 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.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? 높여주십시오. 자기가 범죄했지만 이스라엘 앞에서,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 앞에서 나의 체면이 있는데 나를 높여주십시오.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에게 예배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. 어제 표현대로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해주십시오. 그런데 뭘 놓치지 않습니까? 나를 높여주십시오. 여러분, 사울이 세움받았을 때 그는 겸손한 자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불러 세우셨죠. 그런데 지금 사울의 마음은 무엇입니까? 범죄하여서 회개하는 가운데에서도 그의 마음은 뭐가 있어요? 나를 높여주십시오. 나의 체면이 있는데 나를 세워주시고 나를 높여주시고 그 예배하는 자에 함께 가주셔서 그래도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다라는 것을 드러내 주십시오. 누구 앞에요? 이스라엘 앞에, 장로들 앞에 내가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십시오. 이게 사울의 마음인 거예요. 뭐 좀 우리에게로 적용해 보자면 교회 목사인 제가 큰 죄를 지었어요. 근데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그 부끄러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눈물로 그 자리에 고꾸라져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내가 이런 죄는 지었지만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체면이 있는데 나를 좀 세워서 부끄럽지 않게 면이 좀 서게 해 주십시오. 이게 제 마음인 거예요. 이 마음이 결국 무엇입니까? 자신의 마음에 높아지고 교만한 그 마음 때문에 결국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? 철저하게 낮아져서 회개해야 되는 그 상황에서도 결국은 자기를 높여달라는 것, 나를 높여달라는 것, 이게 사울의 심정인 것이죠.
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삶과 또 저의 삶 속에 어찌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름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출발했지만 저도 여러분들도 우리가 어제 보았던 자기 기념비를 세우고 있는 사울처럼 믿음의 삶을 살다 보면 우리도 이런 마음이 찾아올 수 있어요. 나를 높여주십시오. 아니, 내가 높아져야지. 아니, 지금 사람들 앞에 또 리더들 앞에 내가 체면이 있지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? 나를 높여줘야 되는 건 아닌가? 이게 사울의 마음이지만 사실 우리의 마음의 소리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입으로는 나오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의 소리인 거예요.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하고 있지만, 목사가 다른 말로 돌려 돌려 말하고 있지만 결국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니 나를 좀 높여줘야죠 라고 하는 그런 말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말은 안 하지만, 아니 여러분들이 다른 말로 표현하고는 있지만 사실은 마음이 오늘 이 본문의 사울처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 내가 범죄했을지, 했을지라도, 내가 비록 그런 게 좀 있다 할지라도, 아니 나를 높여줘야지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? 같이 갑시다. 이것이 사울의 마음이요 우리의 마음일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. 오늘 본문 안에 순종의 제사보다 낫다. 맞아요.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죠. 그런데 이 말을 왜 하고 있을까요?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높아져 있고 커져 있는 자기의 뜻, 그리고 비록 범죄했을지라도 나를 높여주고 세워줘야 되는 것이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사울이 말하고 있는 이 모습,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인 거예요. 오늘 이 시대에 저를 위해 주는 말씀이고 여러분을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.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. 사람은 지혜롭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도 지혜롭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는 마음의 소리들을 다 끄집어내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실상은 우리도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당신의 하나님께 경배하게 주시, 경배하도록 합시다. 나를 높여주십시오. 이것이 우리의 마음에 자리 잡혀 있는 이 교만의 소리가 있지는 않은지 오늘 이 새벽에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고요. 저도 여러분들도 신앙생활을 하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를 위해 헌신하다 보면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보니 나의 기념비들이 자꾸 쌓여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오늘 이 사울처럼 범죄한 중에도 겸손하게 낮아지는 마음이 아니라 높아져 있는 자기가 그대로 드러나야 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자리 잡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사울의 모습을 통해 우리를 좀 살펴보고 내 안에 이러한 소리는 없는지, 내 안에 이러한 마음은 없는지 살펴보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를 부르신 것 자체가 우리는 은혜고 주님의 동역자로 우리를 부르신 것만으로도 우리는 은혜며 하나님의 귀한 일에 함께 믿음으로 걸어가기에 부족함 없는 그런 겸손의 마음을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달라고, 또 그러한 우리의 은혜울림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또 기도하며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